드론을 잃어버렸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위에? 소감이 어떠세요?
아, 내 백만 원. <laughs> 망했어. 울릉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게 뭔데? 아이씨. <laughs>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진짜 얘기하던 거 됐어. 다음 생에 만나요.
아 진짜 진짜.
말이 씨가 됩니다.
아 맙소사. 드론 안 꺼내야겠다. <laughs>
<laughs> 심지어 이거 후배 거 빌려온 거야.
아 이거 형 거 아니었어요?
어. 뭐 새 거 사지 뭐. <laughs> 나 이렇게 아직 미련이 남아.
한번 쉬는 시간 되면 한 번 더.
어.
이 마지막
마지막에 아 동선이 나오는구나.
여긴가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그쵸?
음.
Right?
이거 이거 아니, 어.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우리 여기 지금 있는데
맞아 맞아. 맞고, 어. 그러네.
그 여기서 이렇게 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어.
걸어갈 수 있는 길인지?
나, 나 이렇게 가, 가야 될 것 같아.
그냥? 아,
쪽으로 가면 이거 우리 네 움직여요.
응. 움직여? 아.
아, 보고.
그거 찾을 수 있어요.
어, 생각보다 가까이 있네요.
오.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laughs> 아, 지금 자꾸 자꾸 입꼬리가 올라가는데. <laughs> 찾으면 맛있는 거 사줄게. 지금 이제 드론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위치가 가까워지고 있고 우리 아이는 실종된 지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금 드론이 마지막에 남아있던 장소가 GPS 그 번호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번호를 구글에 입력을 하면 그 좌표가 지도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그 지도에 맞춰가지고 어, 드론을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힘들다. 다 어두워지기 전에 찾아야 되는데 이게 그냥 뭐 어떤 길이 있는 게 아니라 완전 숲길이라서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 지금 이게 앞에는 아, 산 속인데, 어, 잠깐만. 어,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오, 오, 찾았다! 아, 오, 오, 오. 드디어 드론을 발견했습니다. 어.
여러분, 드디어 드론을 찾았습니다. 못 찾을까 너무 조마조마했는데 지금 보시면 이게 다 그냥 산속이거든요. 아, 이 GPS 마지막에 이 트래킹 해주는 그 하나가 이걸 찾을 수 있게 해줬던 그 키였던 것 같습니다. 너무 다행이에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신봤다! <laughs> 아니, 나 내 거 찾았는데 얘 지금 또 주웠어! <laughs> 야, 대박이다 진짜.
야!
와!
와! 아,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녹이 좀 슬었어요.
어. 아, 그래? <laughs> 오래됐구나.
좀 됐네. 쓸 수 있을까?
한번 날려보자, 이따 가서 충전해가지고. 이거 어디서 찾았어?
저기 제일 높은 곳쯤?
어, 아니 이게 상습 지역인가봐. 나랑 똑같은 사람들이 있나봐.
그러네, 그러네.
와, 뭐 이런 일이 다 있냐?
와!
울릉도에 오면 드론이 원 플러스 원.
드론이 공짜!
두 개 찾았어. <laughs> 신봤다. 우리가 이 드론을 지금 주웠단 말이야.
<laughs>
컨트롤러는 우리 거랑 연결돼 있잖아. 싱크를 맞춰야 돼. 보면은 여기 안에 리셋 버튼이 있어. 얘를 해주면 지금 녹색인데 얘는 이제 이전 거에 연결되어 있다는 거거든.
음.
이걸 켜준 상태에서 누르면, 자, 이게 빨갛게 바뀌었지?
그래서
어, 이 상태에서 얘를 이제 바인딩을 해줄 때 여기 보면은 이제 씨 원, 씨 투 버튼인데 이걸 누르고 녹화 버튼을 눌러주면 이 소리가 났을 때 떴지?
음.
주워온 드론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 가고 잘 오고 이래도 잘 가고.
착한 일하면 복을 받습니다.
주워서 한번 들어주세요. 오.
드론.